뚜루루 뚜루루. 출동. 휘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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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핑. 흡사 재문이를 보는 것 같은데. 자,
どうやんのこれ。
이쁘게. 이거 작대기 빼야 되는 거 아니야?
はい。あ、
해봐。
汚い。しかもこれかかっちゃった。やだ。
いやいやいや、もっとなんかかっこよく。
아니야.
え？
더 크게 만들어야 돼.
どうやってやんの？
두 배로 뻥튀기 시키고.
ドーンって。
え、そんな？
어.
嘘でしょ？
チョコパイ見えちゃダメだよ。
見えちゃダメ？
うん。
全部使うのこれ？
うんうん、わかんないけど。
嘘でしょ？本当に？やるよ、じゃあ。もう知らないよ。
센스 없네. 아, 센스 없네.
<laughs> うんちみたい。
야, 이거 메꿔야지. 이게 뭐야?
똥 쌌어.
이거 왜 이러냐? 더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야, 왠지 마요네즈 같다.
美味しそう。あ、待って。じゃあ私もチョコ。
예이. 여기 초도 있잖아. 초 꽂아야지, 초. 초를 여기다 뿅.
これこれ。あれ？ 3つしかこれ入ってないの？
그러니까 1 플러스 1이가 아니야. 2 플러스 1이라고?
2 플러스 1이야.
그래서 안 돼.
비싸긴 비싸요.
자, 이 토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틀려. 이 퀄리티가 또 틀려지는 거야.
에?
빨리!
에이.
知らない知らない。もういいよ、1個でいいよ。
ライターライターライターライター。
なんかもうドロドロドロドロだよ、ドロドロ。汚い。
또 케이크 들고 가는 건 또 여자가 들고 가야지.
はい。
자, 빵.
私がこれ持ってくのやだ。私が作ったみたいでやだ。やだ。
아, 이 계랑 내가 만들었다면 되잖아.
汚いよ。汚い。汚い。
축하합니다.
아, 맛있겠다.
예.
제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.
크림이랑
쓰레기에 다 만들었어요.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.
축하해요.
누가
축하해요.
아,
축하합니다.
선배님.
축하합니다.
なるほど。
안 하는 걸로?
これ用だったんだ。これなんか
안 할래요?
キモいけど。
안 할래요?
일단 하고 보는 거야. 하고 보는 거야.
いや、なんか汚
あ、味は美味しいですよ、味は。
サンクリーム。
一個食べてください。一個これ食べてください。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
あ、괜찮은데?
ほら、それでも大丈夫だから。
でもさ、見た目嫌だ。見た目変態。
에, 동생들이 엄청 열심히 만든 거야, 했니?
안 할래요?
어?
아니, 일단 하고 보는 거야. 하고 보는 거야.
아유, 싫다며.
<laughs> 진짜 진짜 싫은가 봐.
아이, 싫어요.
만든 사람이 싫으면.
아니, 제가 만든 게 아니라서.
생일빵.
생일빵 때プレゼント。
아니, 저는 줬잖아요, 초콜릿.
ほらほら、モンシェル、モンシェル、上モンシェル、上モンシェル。
아,
上モンシェル。